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승부조교 김재민입니다.
김형균입니다.
6월 14일 금요일 부산경마 UCC 방송입니다. 전반적으로 이제 월중 경마 그러면 편성이 월말보다는 조금 수월한 편성이 좀 예측이 되는데요.
그렇습니다.
네, 전반적으로 어떻게 보세요?
근데 이번 주는 상당히 까다로운 경주가 꽤 많이 눈에 띕니다.
의외로. 예.
그래서 좀 다른 때보다는 좀 집중을 좀 더 해야 될 것 같고, 특히나 또 훈련장에서 변화 보인 마필들이 꽤 여러 두가 보였어요.
예.
그래서 그러한 또 복병권의 마필도 잘 살펴봐야 될 그런 한 주로 생각이 됩니다.
네, 기량도 엇비슷하다 이렇게 평가되는 경주들이 꽤 있기 때문에 좀 지난주보다는 배당이 좀 나오지 않을까, 네, 이렇게 예측을 지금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그 와중에서 이제 승부처 선정을 좀 잘해야 될 텐데 김형균 위원 메인 승부가 3경주 7경주입니다. 3경주 7경주, 그리고 김재민 4경주 8경주를 메인 승부처로 선정했습니다.
거리차 3번 유지된 채 이제 남은 거리는 50m입니다. 3번 랩터코와 7번 쭉과 바깥쪽에는 8번 썬더레인까지.
1경주입니다. 1000m 최단거리 레이스입니다. 6등급 마필 11마리가 출전을 하고 있는 경주입니다. 충마는 보는 시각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도 있다는 생각인데요. 어느 마필을 가장 세게 보셨나요?
저는 조교장에서 확실하게 이제 걸음 변화 보인 복병권의 마필을 축으로 잡았습니다.
네.
바로 8번마 퓨어 밴드입니다.
네.
데뷔전을 한번 치렀는데 지난 5월 17일 경주 때하고는 완전히 달라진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제가 이제 월요일 조교 후에 조교 추천마로도 또 소개를 해드린 그런 말인데, 국산 4등급 마필이죠. 미스터 코리아하고 계속 강병합을 시행을 했는데 밀리지 않는, 오히려 앞서갈 정도의 그런 좋은 발쓰임 또 스피드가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이번 최단거리 1000m 분명히 이번엔 뭔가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마필로 보고 있습니다.
네. 8번마 퓨어밴드가 상당히 인기순위에서 밀리는 마필이에요. 폭탄마가 될 텐데 저도 이제 조교를 좋게 봤기 때문에 고민을 하다가 결국 2착 잡았습니다.
네. 네.
저는 9번마 스톨런 뷰티를 일단 8번마 퓨어밴드보다는 앞으로 땡겨서 선택을 했는데, 요거는 초속 중속이 상당히 좋은 마필이에요. 이번 경주에서 이제 4번마 보령질주도 초속 중속이 좀 빠르고 이 9번마 스톨런 뷰티도 좀 빠른데 어느 마필이 먼저 선행을 장악할지는 사실 이제 뛰어봐야 알겠지만 조교 때 느낌으로는 9번마 스톨론 뷰티가 상당히 빠릿함, 활기가 좋아요. 그래서 조교 때도 주폭도 9보 탈 때 좋게 봤기 때문에 저는 9번 스톨론 뷰티 측에 조금 더 점수를 줍니다. 상대마 1순위 어떻게 보셨나요?
네, 5번마 퀸 오브 아델입니다. 요 마필은 훈련 강도를 이렇게 강하게 하진 않았습니다만은 이제 구보시에 보면 파워감이 상당히 좋은 그런 모습이고, 일단 서승훈 기수가 5번마 퀸 오브 아델은 적임 기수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입상을 이끌어냈던 기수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또 서승훈 기수를 태운 걸 봐서는 요건 승부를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이 외에도 거슬리는 마필들이 몇 두 있을 수 있어요. 그렇지만 일단은 좀 관심 갖는 마필은 8번마 퓨어밴드, 요거는 폭탄마입니다. 인기순위에서 좀 많이 밀려요. 그 다음에 5번마 퀸 오브 아델, 9번마 스톨론 뷰티, 이렇게 일단 세 필 언급드립니다. 이경주입니다. 역시 최단거리 1000m입니다. 6등급 12마리가 출전을 하고 있는 경주입니다. 요것도 보는 시각에 따라서 또 충마 선정은 좀 달라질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가장 좋게 본 마필은 어느 마필인가요?
저는 데뷔전에 나서는 10번마 파라다이스 킹입니다.
예. 예.
이 마필은 이제 최시대 기수가 직접 아주 실전 같은 그런 훈련을 해줬는데, 국산 미등급 마필이죠. 해피 피버하고 병합을 했는데, 요거는 당연히 국산 미등급보다는 잘 나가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채취까지 돼가면서 걸음을 좀 더 늘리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었는데, 주행심사에서 순발력이 상당히 좋았고, 좀 여력이 좀 남았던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1분 2초에 통과를 했는데, 조금 더 타임을 단축할 수 있는 그런 마필로 보고 있습니다.
네. 저는 이제 폭탄마를 한 필 언급을 드리고자 합니다. 최외곽의 12번마 달기란 마필이에요. 이 마필은 이제 실전 경험이 한번 있는데 데뷔전에서는 출발이 매끄럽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행 재검, 공백을 지금 30주입니다. 공백을 거치고 주행 재검에서는 마필이 힘이 많이 찬 것 같아요. 잡고 선두권 공략에 나서고 추진 없이 기본 걸음 이상을 보였습니다. 새벽 조교 때는 예산 4등급 도도한이 계속 요즘에 이제 복병으로 떠오르고 있고, 인기가 좀 밀리면 폭탄을 터뜨리고 최근에 두 번 입상하지 않았습니까?
네, 그렇죠.
예, 깜짝 놀라게 했던 마필인데 그 마필하고 이제 같이 병합하는데 아직 예산 4등급의 스피드에는 조금 못 미쳐요. 걸음은 도도한한테 밀리는데 저는 요 마필의 잠재력 부분에서 일단 인기순위에서 밀리지만 좀 눈여겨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파라다이스 킹의 상대마 1순위는 뭘로 보시는 건가요?
7번마 토함 임팩트입니다. 요거는 계속해서 서승훈 기수도 태우고 다실바 기수도 태워보고 프랑스와 기수도 태워보고 직전에 이제 최시대 기수까지 태워봤는데 아직까지 적임 기수를 찾지 못한 것 같아요.
네.
데뷔전에서 바로 서승훈 기수가 입상을 했기 때문에 서승훈 기수가 계속 탔더라면 좀 더 좋은 성적을 낼 수 있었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기술을 계속 바꾸면서 조금 안 좋은 성적이 나왔어요.
네.
이번에 이제 유현명까지 올려놨는데 요거는 국산 4등급 마필 영광의 시대하고 같이 강병합을 했는데 상당히 그 스피드감이 좋았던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7번마 토함 임팩트도 등짝이 좋은 만큼 최선의 승부를 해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네. 이번 경주가 이제 선행을 어느 마필이 가느냐, 요게 이제 관건이에요. 인코스의 이 3번마 초동 여신 같은 경우도 초속 중속이 밀어주는 만큼은 나오거든요. 요 마필도 모래 맞으면 좀 덜 뛰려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서승훈 기수로 기승 기수를 교체하고 일단은 아마 선두권 공략을 노릴 텐데, 지난번에는 따라가서도 어쨌든 뭐 입상을 했던 마필이라 경주거리 줄여서 출전한 이번 경주에서 3번마 초동여신 역시 무시할 수 없는 편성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슬리는 마필이 상당히 많은 경주예요, 의외로. 그래서 요거는 좀 이변의 가능성을 열어두고 현장 컨디션까지 좀 더 아주 신중하게 관찰하고 최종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3경주입니다. 1300m 레이스 6등급입니다. 12마리가 출전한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김형균 위원 메인 승부처로 선정을 했습니다. 첫 번째 승부처가 될 텐데요.
네.
설명을 좀 해주십시오.
네, 이번 3경주는 예상을 잡다 보니까 볼만한 마필이 몇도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어느 정도 인기마들이 조금 우세하고 그것도 인기마가 많은 그런 경주가 아니고 한 두 마리 정도가 조금 우세하다라고 생각이 들고 그 두 마리를 또 깰 수 있을 정도의 조교가 좋아진 마필 또 2두 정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주는 상태 좋아진 복병마 두 마필을 좀 추천을 드리고 싶어서 승부처로 잡은 경주입니다. 그래서 물론 인기마 2두가 손잡고 들어올 수도 있는 경주지만 저는 상태 좋아진 복병마 2두 반드시 배팅권에 같이 안고 갈 생각이고, 그 복병권의 마필이 입상을 한다면 두 자릿수 배당은 충분히 내줄 수 있는 그런 마필들이기 때문에 좀 빠르게 승부처로 잡은 3경주 좋은 배당으로 한번 좋은 결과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교 우스마 2두를 노리는 승부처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해주셨어요. 아주 폭탄 배당까지는 아닌 것 같아도 중배당 두 자릿수까지 기대를 한다면 이런 거는 막권 사기는 딱 좋은 배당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출발 시각은 1시 40분이에요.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4경주입니다. 1600m 레이스입니다. 6등급 11마리가 출전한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김재민 첫 메인 승부처입니다. 가장 주목을 받을 마필은 3번마 메이저 펀치입니다. 메이저 펀치는 스마트 프린스 예산 2등급 요 마필하고 이제 같이 훈련을 했는데, 동반 출전하는 그 마필들하고 비교했을 때 스마트 프린스하고 이 조교 때 걸음을 비교해보면 요번에는 메이저 펀치는 뭐 인정을 해도 좋겠다 싶을 정도로 걸음이 대등하게 잘 따라가는 모습이에요. 물론 스마트 프린스가 이제 좀 제어하면서 보조를 맞춰주는 그러한 모습인데, 워낙 편성을 좀 허접하게 만났기 때문에 메이저 펀치를 놓고 공략하는 건 맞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후착으로 인기를 나눠 갖는 마필들 간에 치열한 접전이 예측이 되는데 기량차가 크지 않다고 봐요. 근데 그 순위에서 좀 밀리지만 조교 변화가 좀 많았던 두 마리가 있습니다. 한 마리는 4번마 질주여행이란 마필이에요. 제가 지난번에 질주여행이란 마필을 놓고 한번 승부를 때렸는데, 요거는 조교 때만큼 걸음이 실전으로 연결이 안 돼서 좀 미련이 남습니다. 요번에도 조교는 상당히 좋게 봤어요. 그래서 4번마 질주여행 요 마필은 인기 5위권 넘어가는 마필이거든요. 요 마필 한 마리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새벽 조교 때 역시 조교 변화가 많았던 한 마리 하고, 두 마리 쪽에 조금 더 힘을 실을 그러한 경주입니다. 그리고 이제 인기마 중에서 거슬리는 마필이 있으면 삼복승이나 삼쌍승으로 방어 쪽으로 응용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충마 인정하고 이 비인기마를 노리는 승부처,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출발 시각은 오후 2시 30분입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오경주입니다. 1600m 레이스예요. 5등급 10마리가 출전합니다. 인기마 접전 이렇게 뭐 볼 수도 있는데 충마 선정은 좀 까다로운 것 같아요. 가장 좋게 본 마필은 어느 마필인가요?
저는 3번마 기쁨데이입니다.
예.
지난번에 3착으로 왔는데 이번에 이제 유현명 기수로 완전히 교체가 됐고, 훈련 때도 국산 5등급 정의의 깃발, 그리고 국산 4등급 서미트 투데이 이런 마필들하고 이제 3두 병합을 했는데, 발 쓰는 모습도 굉장히 좋고, 주폭도 아주 시원시원하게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이 정도 편성에서는 입상이 한 자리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보는 그런 마필입니다.
네, 저는 요번에 또 4번마 엘버트 킹 요 마필을 좀 노린 수가 있다고 봅니다. 눌러 타주면서 이 속보 탈 때 정성도 많이 기울였고 구보 탈 때 보면 주폭이 괜찮아요. 스피드도 나오고. 그래서 4번마 엘버트 킹, 요게 인기순위 한 5, 6위권, 뭐 바람이 불면 한 4, 6위권까지는 주목을 받을 만한 편성이거든요. 근데 저는 4번마 엘버트 킹 요 마필을 조금 더 점수를 많이 줍니다. 상대마 1순위는 뭔가요?
7번마 영광의 치얼스입니다.
예.
요 마필은 최근 연속 입상 직전 경주 우승하면서 이번에 승급전인데, 일단 우승한 거리가 1600m이기 때문에 승급전이라고 해도 큰 무리는 없을 것 같고요. 요 마필은 경주로 역방향으로 주로 훈련을 하는 그런 마필입니다.
예.
근데 이제 이번엔 유난히 더 이제 반대 방향으로 돌렸는데, 요게 실전에서 이 답보 변환이 없어요. 발바꿈이 없기 때문에 그러한 점을 좀 보완하기 위해서 역방향으로 계속 돌려주고 있는데, 아직도 발바꿈은 좀 어색한, 아직 나와주지 않는 그런 마필입니다.
예. 저는 이제 폭탄마 한 마리 더 언급을 드리면 23조 마방에서 5번마 가오하고 8번마 커밍 어게인하고 두 마리가 동반 출전을 합니다. 두 마리가 같이 이제 병합을 할 때 걸음은 8번마 커밍 어게인이 조금 더 여유가 많은 모습이었어요. 근데 8번마 커밍 어게인도 외적으로 보여지는 활기가 상당히 좋게 봤기 때문에 뭐 삼복승이나 삼쌍승 응용하실 때 8번마 커밍 어게인 요 마필까지 한번 눈여겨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6경주입니다. 1300m 레이스죠. 5등급 마필 10마리가 출전합니다. 이것도 인기마 접전으로 보여지는 편성 같습니다. 어느 마필 가장 좋게 보셨나요?
8번마 파인 트럼펫입니다. 이 마필은 국산 5등급 마필, 대호질주하고 병합을 했는데 같은 국산 5등급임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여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였던 마필입니다.
네, 저도 8번마 파인 트럼펫은 가장 좋게 봤기 때문에 충마로 잡았는데 후착이 좀 고민이 됩니다.
네, 그렇죠.
예, 좀 좋게 본 마필이 어느 마필인가요?
일단은 5번마 감동의 순간이 훈련의 완성도가 굉장히 좋아요.
예.
그리고 이제 지난번에 조창욱 기수지만 이번에 이제 진겸 기수로 교체가 됐다라는 점에서 조금 더 높은 점수를 주고 싶고요.
예.
훈련 때는 국산 4등급 마필 마하퀸, 그리고 국산 5등급 기마부대장, 이런 마필들하고 이제 병합을 했는데 감동의 순간이 이제 가장 외선에 있었거든요.
네.
근데 좀 뒤에 따라가는 전개를 하다가 결승선이 가까워질수록 상대말을 좀 넘어가는 그런 훈련을 했기 때문에 종반 끈기 발휘를 충분히 해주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저는 이제 2번마 러브레터 요 마필이 지난번에 도도한이 우승을 하고 3위를 했어요.
네, 그렇죠.
그때 걸음 보면 요번에 그때만큼만 뛰어도 만만치 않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2번마 러브레터 요 마필 일단은 좋게 봅니다. 5등급 BK 마린 요 마필하고 같이 훈련했는데 같이 잡고 대등한 탄력이에요. 그래서 같이 이제 강하게 추진을 했을 때 걸음은 누가 뭐 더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전반적으로는 지난번 컨디션만큼은 유지를 하고 있다 이렇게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2번마 러브레터 요 마필을 조금 점수를 많이 주고 상대마 1순위가 감동의 순간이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한 마리만 더 보면 뭐 보고 싶어요?
네. 저는 이번 경주가 레이스가 그렇게 빠르지 않기 때문에 제가 조교장에서 좀 좋게 본 복병마를 3착을 잡았습니다.
예. 예.
바로 7번마 최강 스텔스인데 요게 지금 꽤 오랜 기간 지금 휴양을 하고 나오거든요.
예.
지난번에 경주 제외가 되면서 휴양 기간이 좀 길어졌는데, 근데 요번에 이제 훈련할 때 보니까 굉장히 마필이 추임마답지 않게 활기도 있고, 또 우리 김재민 위원께서 좋아하시는 목이 활처럼 휘면서 굉장히 파워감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레이스가 빠르다 그러면 쫓아가다 끝나겠지만, 레이스 편성을 봐서는 레이스가 그렇게 빠르지 않은 편성이기 때문에 타이밍만 잘 잡으면 요건 배당을 낼 수 있는 그런 마필로 보고 싶습니다.
네. 지금 10마리 중에서 순발력으로 따지면은 인코스의 1번마 성산파워 요마필이 이제 선행을 나갈 가능성이 높아요. 근데 상대마들도 사실 초속 중속에서 그렇게 이 성산파워가 압도적이지 않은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사정권 안에 있다고 보고 지금 이제 조금 이제 고민하게 하는 부분인데, 요거는 현장 컨디션을 좀 살펴봐야 돼요. 인기 순위에서 좀 밀리는 선행마는, 관심을 덜 받는 선행마는 항상 재밌죠. 그래서 1번마 성산파워 요 마필까지는 일단 눈여겨볼 마필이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7경주입니다. 1300m 레이스죠. 국산 4등급 10마리가 출전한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가 김형균 위원 메인 승부 두 번째입니다. 설명을 좀 해주십시오.
네, 이번 7경주는 이렇게 볼 때는 인기마 경주 같아요. 그런데 굉장히 조심을 해야 되는 그런 경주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이번 경주를 승부처로 잡은 이유는 복병마를 아예 축으로 놓고 공략을 하고 싶은 그런 경주라서 승부처로 잡았습니다. 아마 제가 노리는 마필은 인기순위 5위나 한 5위권 밖으로 밀리는 그런 마필이에요. 그래서 요게 들어온다면 축하고 같이 들어와도 배당을 낼 수 있는 그런 마필인데, 요거는 분명히 제가 조교장에서 변화를 감지를 했습니다. 그래서 놓고 때릴 생각으로 아예 승부처로 잡은 만큼 좋은 배당 또 잡으면서 이번 7경주 확실하게 또 환수 받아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복병마를 아예 축마로 놓고 공략할 때 가장 짜릿합니다. 그게 적중으로만 딱 이어진다 그러면 뭐 인기마 2강하고만 들어와도 환수 부분에서 아주 상당히 매력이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이건 기대감이 아주 상당히 높은 그러한 승부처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출발 시각은 오후 5시입니다. 김형균 위원의 메인 승부 두 번째 7경주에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8경주입니다. 1800m 레이스입니다. 2등급 마필 10마리가 출전하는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김재민 역시 메인 승부 두 번째입니다. 김형균 위원이 7경주 때 이제 조교 우수마를 놓고 인기마에 붙여서 거꾸로 공략하는 승부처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저도 마찬가지예요. 이번 8경주는 제가 봤을 때 인기 순위 5위권 벗어날 것 같습니다. 제가 조교 때 가장 좋게 본 마필이. 그래서 그 마필을 아예 놓고 인기마에 붙여서 저도 거꾸로 공략하는 승부경주입니다. 인기 1순위하고 들어와도 뭐 중배당 가능하고, 인기 2순위와 동반 입상한다 그러면 중고배당까지 기대감이 있는 그러한 승부경주가 되겠습니다. 출발 시각은 오후 5시 30분입니다. 역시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구경주입니다. 1200m 레이스입니다. 국산 3등급 12마리가 출전한 경주입니다.
조교 때 날라다니는데 실전에서 좀 걸음이 안 나오는 마필이 9번마 무정영웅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예.
근데 요게 지난번에, 예, 이번엔 엄청 좋죠.
요번에도 좋죠. 예.
국산 1등급 한월누리하고 병합했는데 한월누리보다 더 잘 가요, 얘가.
네.
근데 지난번에는 이제 장기 휴양을 하고 나왔을 때고, 이번에는 또 지난번에는 경주가 엄청 꼬였어요.
더 잘 나가죠. 네. 네. 네.
늦발도 했고 또 다리 상태도 좋지 않았고, 종반 또 늦추입까지 하는 바람에 착순 오착하고 말았는데, 이번에는 스피드도 잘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기습까지도 기대할 정도의 그런 좋은 스피드입니다.
네. 네.
그래서 이번에는 9번마 무정영웅 실전 확실한 또 변화를 보일 그런 마필입니다.
네. 무정영웅. 어쨌든 요거는 조교 때 모습만 보면 그냥 와야 되는데 말이죠.
그렇죠.
예. 저희가 이제 지난주에 쭉 놓고, 예, 때리는 그런 마필로 이제 강조를 드리고, 김형균 위원도 이제 예고 승부였고, 예, 예.
네. 제가 이제 그게 이제 이경주가 제가 이제 오픈 승부였죠. 네.
그리고 저도 이제 메인 승부로 가지고 간 경주였는데, 종합지로 사전 인기도로 보면 거의 뭐 꼴찌권 마필 아니었어요?
백판이었습니다.
백판이었죠.
예, 완전 백판이었는데 그게 빨간 배당으로 팔렸어요.
10배 이하로.
근데 그건 좀 심했어요. 아무리 바람이 불어도, 그게 저는 그래도 그게 좀 배당을 낼 말이라고 노리고 승부를 잡은 건데, 너무 실망했습니다.
저도 마찬가지. 예.
배당이 너무 없어서.
그래 이제 맞추고 그 느끼는 쾌감이 배당하고도 어떻게 보면 좀 비례를 하는데 한 20배만 넘었어도 제대로 한 거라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이제 조금 아쉬운데, 그런 마필들이 어쨌든 뭐 부산에서 조교를 보다 보니까 이제 눈에 딱 들어오면 놓고 때리는데, 지금 그 7경주 때 복병마 놓고 때리는 승부 아닙니까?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예, 저도 이제 8경주 때 복병마를 놓고 때리는 승부. 그래서 9경주가 좀 마무리가 잘 됐으면 좋겠어요. 승부 경주 맞추고.
네.
그래서 9번마 무정영웅은 몇 착 잡으셨나요?
대가리 잡았습니다.
아, 저도 요거는 이제 머리 잡았는데, 그러면 후착만 잘 찾으면 될 것 같은데 1순위는 뭔가요?
네. 네. 오바마 신비한 바람입니다.
예.
지난번에 입상을 한 것도 한 거지만, 김호수 기수가 매일같이 아주 경주로를 누비고 다녔어요.
예. 예.
그야말로 그냥 엄청 실전 같은 그런 훈련을 반복해줬는데, 일단은 지난번에 입상할 때의 모습을 본다면 지난번보다도 오히려 이번이 더 뛰어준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예. 예. 5번마 신비한 바람, 무시할 수 없는 마필이 되겠고, 4번마 월드러브는 몇 착 잡았나요?
요거는 안 잡았습니다.
안 잡았어요?
네.
저는 4번마 월드러브를 잡았어요. 요거는 사실 고개가 조금 높아 보이는 마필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힘으로 뛴다는 느낌이 있긴 한데 전반적으로 보여지는 그 파워감은 상당히 좋아요. 역시 힘으로 뛰는 마필답다, 그렇게 느낄 정도로. 그리고 이제 채찍까지 동반해서 일단은 의욕적으로 훈련을 했는데요. 유광희 기수가 지난번에 일단 착승권에 진입을 했고, 요번에 또 직접 그 월드러브를 재기승을 하는 그런 시점이기 때문에 조교 때 이제 채찍 반응 봐서는 지난번만큼 뛰어줘도 저는 경쟁력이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4번마 월드러브, 요 마필은 일단 의욕은 있다고 보고 안고 가는 마필로 추천을 드립니다. 한 마리만 더 보면 뭐 보고 싶으세요?
외곽의 12번만 영광의 신화입니다. 요거는 계속 이제 뛰면서 조금 조금씩 좋아지고 있는데 이제 리차드 기수예요. 리차드 기수라는 점이 조금은 이렇게 미덥지 않은 그런 기수 기용인데 훈련 때는 일단은 더 좋아졌습니다.
네.
컨디션이 굉장히 좋아졌고 국산 4등급 마필 록초이스하고 병합을 했는데 아래 등급 마필이라서 그런가 영광의 신화가 상당히 여유 있게 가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네, 이번 경주 이제 선행을 누가 나가느냐, 요것도 이제 결과에 어느 정도 주로 하고 이제 대비를 해서 생각을 해봐야 되는 부분인데, 1번마 썬더돔이 초속 중속이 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옛날 같으면 이제 7번마 배다리 한이도 기습이 가능한 마필 중에 한 필이죠. 그리고 외곽의 11번마 스파. 결국 그러다 보니까 이번 경주는 최근 모습만으로 봐서는 선행마들이 그렇게 믿음을 주는 경주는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무적영웅 선입으로 레이스를 풀어가도 충분히 경쟁력이 있다고 보고 무적영웅에 거는 기대감이 가장 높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현장 상황 고려해서 후착 압축해서 꼭 적중하시기를 바랍니다. 전반적으로 복병이 좀 눈에 띄는 그런 편성이 몇 경주 돼요. 물론 이제 인기마 접전도 있지만 그래도 그런 경주에서 제대로 좀 타이밍 잡아서 승부를 보고 대승을 거둔 하루가 되기를 저희도 기대를 하고 현장에서도 끝까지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를 드리고 저희는 토요 경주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